도끼와 호랑이. 토끼 한 마리가 폴짝폴짝 들판을 뛰어다니고 있었어. 그런데 호랑이가 저 높은 곳에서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던 거야.
마침 배가 고팠는데 잘 됐네.
호랑이는 토끼를 잡아먹으려고 산에서 훌쩍훌쩍 내려왔어. 그러고는 토끼 앞에 떡하니 섰지. 토끼는 무서웠지만 아무렇지 않은 듯이 넙죽 인사를 했어. 아이고, 호랑이 아저씨 오셨어요?
그래 오냐.
호랑이는 토끼가 도망치지 않아서 순간 당황스러웠어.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대답하고 말았지. 그냥 후딱 잡아먹었어야 하는데 말이야. 토끼는 얼른 꾀를 내서 말했어. 아저씨, 배고프시죠? 여기 가만히 계세요. 제가 떡을 맛있게 구워올게요. 그러고는 재빨리 불 피울 준비를 했어. 호랑이는 그 모습을 보니 희죽희죽 웃음이 났어.
옳거니 떡을 다 먹고 나서 저놈을 잡아먹어야겠다.
토끼는 활활 타오르는 불 위에 돌멩이를 올려놓고 구웠어. 호랑이는 그것이 돌멩이인지 떡인지도 모르고 쪽쪽 입맛을 다셨어. 호랑이 아저씨, 제가 떡에 찍어 먹을 꿀을 가져올 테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토끼는 마을을 가면서 몇 번이나 당부했어. 아저씨, 떡이 익을 때까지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응, 걱정 마라.
호랑이는 자신있게 대답을 했지만 자꾸 떡이 먹고 싶었어. 침을 꼴깍꼴깍 몇 번을 삼키다가 토끼가 보이지 않자
에라 모르겠다.
호랑이는 불에 달궈진 돌멩이를 후딱 삼켰어.
아, 호랑이 살려! 어!
호랑이는 펄쩍펄쩍 뛰며 하늘 높이 치솟아 오르더니 배를 잡고 대굴대굴 굴렀어. 토끼는 호랑이의 모습을 보더니 폴짝폴짝 뛰어와서는 이렇게 말했어. 아이고, 큰일 났네. 우리 호랑이 아저씨 큰일 났어. 그러니까 제가 기다리시라고 했잖아요. 우선 시냇가로 가요. 물고기를 먹으면 금세 나을 거예요. 제가 잡아드릴게요. 토끼는 호랑이를 데리고 시냇가에 갔어. 아저씨, 물속에다 꼬리를 넣으세요. 두 눈을 꼭 감으시고요. 그래야 큰 물고기를 잡을 수 있거든요.
응, 그래 알았다.
뱃속에 뜨거운 돌멩이가 있는데 호랑이가 정신이 있었겠어? 그러니 토끼가 하라는 대로 하는 수밖에.
제가 고기를 몰고 올게요. 물고기가 꼬리를 물면 그때 잡아드세요. 알겠죠?
응, 응.
호랑이는 눈을 감고 대답했어. 속이 부글부글 끓어서 정신이 하나도 없었지. 자, 이제 물고기 갑니다. 아이고, 이런 놓쳤네. 아저씨, 조금만 기다리세요. 토끼는 시냇가 이쪽 저쪽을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척하더니 결국 도망을 쳤어. 호랑이는 토끼가 도망친 줄도 모르고 계속 기다렸지. 눈도 못 뜨고 밤까지 쭉. 그런데 그때가 추운 겨울이었대. 얼마나 추웠는지 시냇물까지 꽁꽁 얼어버렸어. 호랑이 꼬리까지도 말이야. 토끼의 꾀는 정말 대단했어. 너희도 위험이 닥쳤을 때 토끼처럼 지혜를 발휘하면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을 거야. 그런데 호랑이가 떡에 욕심을 부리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토끼는 과연 무사했을까?